평타 왜 쳐요? 제가 마음에 안 드시나요?
아니, 알탭하고 있어갖고.
<laughs> 유니크해요. 알다님 자러 가신대.
힝.
왜 24일인데 자는 거지?
뭐 내일 약속 있으신가 보죠.
아, 내일 약속이 있다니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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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
슬리드렉. 슬리드렉 히카. 슬리드렉 히카. 히카를 잡아야 되네. 히카 위치 보고. 디아나도 있구나. 힘드네. 왜 이런 캐릭터 할 때 많지? 카운터 픽이? 멸자.
정말자.
기상창에 날라갔어 나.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아, 궁 개잘 들어갔고.
멋진 실력이네요.
아이씨, <laughs> 엑셀 괜히 먹었네.
<laughs>
드랙 소리 듣고 갔는데
드랙이 없었어?
올라갔어.
아하. 무슨 나왔다.
이거 슬리? 아야.
배려가 부족했습니다.
카가 저기 있네.
걸렸고요.
오, 잡았네.
캐니스 지금 개셀 타이밍이죠? <laughs>
그렇죠, 그렇죠.
나 궁 쓰고 원딜 물면은 너 그냥 바로 궁 쓰면 될 거야.
오케이.
아야.
뭐야, 갔니?
나한테 왜 그러는데? 드랙 위치를 봐야 된다. 디아나 들어갔을 때 드랙을 딱 무는 게 제일 좋은데. 나 물어? 그거 맞아? 열자.
역시 믿고 있었어요.
피카 반. Nice. Heal kick. 그렇지. Double kill!
어!
<laughs> 개신나는 것 봐.
<laughs>
딜러 잘 봤다 니가.
웨슬리 잘 잡았어.
딜러 타이밍 애매해서 일부러 얘기는 안 해줬는데 잘 들었네.
웨슬리가 맞고 구르기 쓰고 다 빠졌으면 뭐 죽여야지. 모든 게 빠졌거든, 웨슬리는.
마를렌한테 구르기를 쓰다니. 의미 없는 발버둥일 뿐일 텐데. 라이언 그냥 도망가는 게 나을 수 있어. 죽을 텐데 저거.
멋진 실력이네요.
기상창. 어우. 기상창 개멀리 날라가네 아까부터.
<laughs>
살짝 공중판정일 때 계속 맞아갖고.
아이고.
죄송. 하이라이트.
나 립 좀.
아따 하이라이트란 게
플래시. 물었어?
반쯤 물렸어.
이겼어?
잉 아파. 각은 나쁘지 않은데? 아 케니스한테 아무도 안 죽었네.
나이스. 타이밍 좋았다. 와, 씨.
아이고.
피카가 안 죽네, 안 죽어.
건물을 파괴하죠.
배려가 부족했습니다.
나이스.
역시 믿고 있었어요.
아, 정당 거래다. 징그럽네. 아, 격추당했다. 아, 우리 팀 되게 잘하는데?
응, 잘해 다. 아, 나 노티였구나. 아, 나 T3 줄 알았어. 한 번 버티겠지 이러고 도핑 하나도 안 했거든?
뭐야. <laughs>
갑자기 팍 죽길래 뭐야 이러고 봤더니 노티였네 나. 진짜.
돈 특성이 그런 게 좀 있어.
음.
평소보다 leveling이 잘 돼갖고 시간 대비 생각 안 하면은 템트리 생각이 되게 엇나가는 경우가 있어.
안
아, 이게 웬만한 무지성으로 그냥 들어간대.
아! 헐. 죽었어.
놓치면 죽을만하지.
아, 이제 돈 생겨서 티 샀어.
<laughs> 너 되면 죽어야지. 분열창 한 방이었지?
아니야. 진심을 다한 분열창이었기 때문에 한 방 아니야.
죄송합니다.
나 케니스한테 한 말 아니었는데. <laughs> 오해 받았네.
제발 제발. 분열창만 찍었잖아. 그럼 죽어줘야지. 분열창 임팩트네 심지어.
그럼 적팀도 너 뭐야 저거 방가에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매번 도움이 닿네요.
난 애들한테 방갈 쓴 적이 없어.
아니 방가래 저거 발리스타. 아, 이거 안 맞아 이거.
멋진 실력이네요.
100? 아, 또 기상창이야 진짜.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됐지? 한 방 냈지? 아 씨발 진짜 아까부터. <laughs> 아.
난 아까부터 들어가면은 지뢰 맞는데.
저 캐릭터는 아군이나 적군이나 다 열받는다니까.
나 좀 슬퍼. 쪼가리 먹고 뒤져가지고. <laughs> 케니스. 개잘 쏘긴. 맞는 말.
제일 열받는 거. 아군에 있는데 개 못하고 딜 높다고 <laughs> 입터는 웨슬리.
도움도 안 되고. 반드시 참는다.
낙!
움직여야 할 순간 난 망설이지 않을
낙!
왜 저래?
겁니다.
미카가 나한테 안 와서 다행이긴 한데 정말 다행일까?
이만 끝내겠습니다. 다시.
씨.
분열차 잠무했어.
한방이지롱.
배려가 부족했습니다. 역시 믿고 있었어요.
아, 뽕맛 제조기 리첼 진짜.
쟤는 진짜 그 맛에 하는 것 같아.
진짜 뽕맛 제조기.
나도 다른 탱커 하면 진짜 재미없고 리첼은 너무 재밌어.
와, 씨.
그 한 방이 너무 재밌어가지고.
레알 뽕맛 제조기다.
그 다음에 티모시. 그 다음엔 티모시.
빠르게 파괴하죠.
혼자 맞으세요. 내 거다.
역시나 반응이 없으면 더하면 안 돼. <laughs> 국룰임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그치, 그치. 국룰이지, 국룰이지.
도망쳐. 잠깐만. 못, 언덕 높아서 못 올라가서 <laughs> 죽을 뻔했다고.
참. 뭐 하는 거야.
하나씩 다 시비 걸고 가. <laughs>
저 좌자한 거 너지?
죄송합니다.
어이씨.
당연한 거 아니야?
나온 사람 다 안 나오네, 애들이.
까비. 아, 진짜 아깝다. 보던 데만 보면서 갔으면 관성 때문에 맞았을 텐데. 본인의 의심이 본인을 살렸어.
이 게임 관성도 있어? 이 게임 관성도 있었던 거야?
아니, 그 심리적 용어에 있어.
음.
생각적 관성이라고.
음.
그러니까 내가 뭐 아까 뭐 예를 들어서 티샤를 물려고 계속 티샤만 생각하고 앞으로 갔어.
변화는 내
그러면은 티샤만 보면서 계속 앞으로만 가는 거야.
이렇게 뺄 거 지금. 살려줄 사람.
배려가 부족했어요.
우와!
나.
죄송합니다.
<laughs>
지루하지? 1분만 기다려.
아씨. 아, 저 끌려가는 것 때문에 못 죽였어.
히카 개피. 아, 까비.
아, 던지고.
이만 매번 도움을
아, 전주. 아, 근데 아까도 돈 있었으면은 원주 쓰고 가는 건데 돈이 없어갖고 그냥 냅다 뛰어갖고.
내가 웃는다.
죽지 않아? 와, 저거에 진심이네, 이 친구.
라이언.
으, 제발.
야, 거기서 방가를 계속 풀차징하고 있으면 어떡해?
아니, 히카가 바로 옆에 있었단 말이야. 나 때리고 있었다고. 히카가 나를 계속 때리고 있었어. 난 억울해. 아씨.
차라리 궁키지. 궁 없었냐 아까는?
아니, 있었어.
궁키지 그냥. 어, 나이스.
죽였어, 죽였어. 됐다.
그 와중에.
<laughs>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제발 이러지 마세요. 타워야! 타워야!
와, 적팀 합 잘 맞는다.
아, 왜?
지루하지? 1분만 기다려.
<laughs> 티샤 개웃기네. 아, 진짜 웃겨.
이것도 인연이지.
어? 너 왜 누웠어 갑자기?
히카.
아니, 나 마루는 어떻게 해도 모르겠다. 아, 진짜 억울해.
아, 뽕맛 지대로 왔다 진짜.
사인은 다음에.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우리 타워 다 살려.
다음은 없을 겁니다.
행복하세요. 날 버리지 마. 날 버리지 마.
진짜. 살려줘.
아, 수면.
에이, 진짜. 얘봐, 나쁜 사람. 히카 놓쳤어? 그래서?
잡았어 잡았어.
아, 잡았어? 그럼 됐어.
히카도 좀 살짝 억까당했어.
아니, 안 보자.
난 블랙이 어울려.
아이고. 나 맞네.
날 버리지 마.
야.
아, 박스 위에 썼어.
야, 씨. 이거 트루퍼가 워플 잘했어. 아니, 그 스킬을 잘 썼어, 지 혼자. 핵 떨어지는 시간에 바로 돌진해가지고 피했어. 근데 우리 뭐 이거 갖고 할 수 있는 게 있어?
앤 서비스다.
예민하네.
예민하네. 화났네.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나중에 풀로 다 외워야겠다.
이 집에?
예민하네.
예, 뒤에. 잠무했어. 나 잘했지. 고맙다.
멋진
치카 막
호자 내가 잡았네.
실력이네요.
허우적허우적 히카레 케니스 이렇게 허우적허우적 있어.
4명, 4명, 4명! 히카 개피?
나 개피. 이 킬 왜 이렇게 아프냐?
나는 다시 태어난다. 히카 카운터 리첼!
매번 도움을 받네요.
케니스가 곧 죽어가서 살리러 왔어, 나.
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.
날 버리지 마.
<laughs> 드랙 너무 급해서 잡기 너무 빨리 눌렀어.
영원의 악몽에
가버려, 이 개 나쁜 친구야.
대단한.
<laughs> 야, 잡아봐, 잡아. 그렇지, 그렇지. 여기서 하면은 번지. 그래, 같이 하는구나. 고수네.
와, 반갑다.
<laughs> 저기서 번지 시키기 힘든데.
나가야겠네.
이거 밀어야 돼, 밀어야 돼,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 야, 저거 피봐.
난 뛰지들 말아요.
야, 그래도 50K 넣었다. 그래도 평균 했잖아. <laughs> 평균 했어.
좀 무리했나?
어, 짜증나, 너.